골프, 홀인원보험, 가성비 있게 딱 세 가지 회사만 비교하시면 됩니다. 주말 아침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즐기는 라운딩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힐링의 시간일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입니다. 우리가 가장 간과하기 쉬운 위험의 순간 말이죠. 에이, 설마 내가 사람을 맞히겠어? 골프보험 그거 그냥 홀인원 하면 파티하라고 드는 거 아니야? 만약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계셨다면 여러분들은 그야말로 금융 오비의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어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 안일한 생각이 여러분들의 자산에 얼마나 치명적인 해저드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진짜 골프보험이 단순한 축하 비용을 넘어 여러분의 전 재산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되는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값비싼 골프채와 화려한 골프 외에는 아낌없이 투자하면서도 정작 가장 큰 위험을 막아줄 안전장치에는 인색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가장 큰 문제인데요. 그럼 우리가 골프보험을 준비해야 되는 이유부터 알아야겠죠. 첫 번째는 골프보험의 핵심은 홀인원이 아닙니다. 바로 배상책임 부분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도 치명적인 위험인데요. 만약 티샷을 날린 순간 카트도로 옆에서 대기하던 캐디가 미처 피하지 못하고 공에 맞는 사고가 일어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페어웨이에서 세컨 샷을 했는데 공이 생각보다 오른쪽으로 휘어 앞서가던 동반자의 머리를 가격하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비가 날 줄 알았던 공이 골프장 밖 도로를 지나던 차량의 유리를 파손시키거나 행인을 맞히는 사고가 날 수 있겠죠. 만약 이런 사고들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순한 사과와 치료비 몇 푼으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피해자가 실명하거나 중상해를 입을 경우 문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다는 거죠. 피해자의 병원비, 장기 치료비, 일을 못하게 된 기간의 휴업 손해, 그리고 정신적 피해 보상 합의금까지 법적 소송으로 이어질 경우 그 배상액은 가볍게 일억에서 이억 원을 넘을 수도 있답니다. 만약 기존에 배상책임 특약이 없다면 꼭 골프보험 안에 배상책임 특약을 같이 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골프보험을 찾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홀인원입니다. 평소 한 번 하기 힘든 그 짜릿한 순간, 하지만 그 한이의 순간이 왜 문제일까요? 바로 돈 때문입니다. 홀인원을 하는 순간 기쁨과 동시에 등골이 서늘해진 것을 느껴질 때가 있을 텐데요. 동반자들에게 선물해야 할 기념품, 그리고 그날 저녁에 값비싼 만찬 비용, 그리고 골프장에 돌려야 할 기념 식수, 그리고 축하 트로피까지 이 모든 갈래적인 비용을 합치면 못해도 몇백만 원이 순식간에 지출됩니다. 나는 행운을 잡았는데 통장 잔고는 불운해질 수 있다는 거죠. 결국 골프보험 없이 맞이한 이 홀인원은 축복이 아니라 세금 폭탄이나 큰 비용이나 다름없는 추가 빚이 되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홀인원 특약을 같이 구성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골프용품 손해 보장 때문입니다. 골프는 신사적인 스포츠지만 의외로 부상과 손해가 잦습니다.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드라이버가 티샷 순간 쨍 소리와 함께 부러지거나 카트가 넘어지면서 골프백 전체가 파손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본인 상해인 뒷땅을 치다가 갈비뼈에 금이 가거나 울퉁불퉁한 러프를 걷다가 발목을 접질리는 사고, 그리고 심지어 다른 사람이 친 공에 내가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비싼 장비 수리비와 내 병원비 치료비는 고스란히 내 몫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보험에 상해 보장이 없다면 상해 보장과 골프용품 손해 특약까지 우리는 같이 구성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문제점들을 단 한 번에 해결하는 것이 바로 골프 보험입니다. 하지만 상품을 고를 때도 명확한 전략이 필요한데요. 전략 일 순위는 배상 책임 한도를 최대치로 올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홀인원 비용 백만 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골프보험의 심장은 배상 책임 한도입니다. 사고는 언제나 최악을 가정해야 합니다. 사람의 생명과 직결된 만큼 배상 한도는 무조건 넉넉하게 설정해야 됩니다. 사고 발생 시 내가 부담해야 하는 최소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하시고 같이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전략 두 번째는 홀인원 알바스트로 비용은 현실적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홀인원을 했다고 무조건 돈이 나오지 않습니다. 골프장의 공식 홀인원 증명서, 동반자 및 캐디의 확인서, 추가 비용 지출 영수증 등 명확한 증명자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홀인원 오백만 원을 보장받기 위해 비싼 보험료를 내는 것보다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수준으로 현실적인 한도를 설정하고 보험료를 낮추는 것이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략 세 번째는 장비 손해와 본인 상해까지 꼼꼼하게 파악해야 됩니다. 골프용품 손해 특약은 내 소중한 장비가 도난당하거나 파손되었을 때를 대비해 주는데요. 단 이 또한 자기 부담금이 존재하며 중고 시세가 아닌 구입 가격 기준으로 감가상각을 적용할 수 있으니 한도를 꼼꼼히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골프 중 상해 특약인데요. 골프 활동 중에 발생한 나의 부상, 골절 입원 수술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넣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럼 대표적으로 홀인원 골프보험 추천드리는 회사 세 가지를 비교해보았는데요. 위에 말씀드린 홀인원 알바스트로, 그리고 골프용품 손해와 배상책임 특약까지 같이 구성한 플랜입니다. 골프 상해의 경우 기존에 상해 보장이 없는 분들을 추가하셔도 되고요. 만약 내가 상해 보장이 있는 분들은 추가하실 필요는 없을 듯 합니다. 먼저 A사의 경우 홀인원 한도가 한 증권에 삼백만 원으로 가장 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심지어 홀인원도 연간 일 회 한도로 보장하는 조건이 꽤나 유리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최저보험료 이슈 때문이라도 필요없는 담보를 넣으시거나 적립보험료를 채워 넣어야 하기도 합니다. B사는 보험료는 가장 저렴하지만 알바트로스나 골프용품의 손해가 한도가 작다는 부분은 단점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C사의 경우에는 첫 번째 홀인원을 하시고 난 후 두 번째 홀인원까지도 보장이 가능하다는 장점과 만원의 최저보험료가 조합되어 꽤 밸런스가 있게 준비할 수 있겠습니다.
A사와 B사를 동시에 가입하셔도 홀인원 한도를 오백만 원을 준비하시는 방법도 있으시고요. 반대로 B사와 C사를 동시에 가입하셔서 사백만 원 한도로 홀인원 비용을 준비하시는 방법도 있으시답니다. 그리고 저도 골프를 치지만 제 생각에는 골프 보험으로는 일반적으로 큰 비용을 지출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취미로 즐기는 만큼 어느 정도의 이벤트와 위험에 대해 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에서 이만 원 정도가 가장 적당한 보험료라고 생각됩니다. 자, 마무리를 드리자면 필드 위에서 가장 멋진 골퍼는 비싼 장비를 든 사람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여유와 매너를 잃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여유는 만약에 사태에 대해 철저한 준비, 즉 든든한 보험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이 부담 안 되는 보험료로 수억 원의 배상 책임과 수백만 원의 축하 비용, 그리고 장비 파손의 위험까지 모두 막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홀인원의 행운만을 바라며 이 보험을 가입하지 마세요. 단 한 번의 불운한 샷으로부터 나의 전 재산과 가정을 지켜내기 위해 보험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여러분의 골프 라이프를 진정으로 품격 있게 만드는 가장 현명한 열아홉 번째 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내 연령에 맞게 골프 보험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위 연락처나 아래 나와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가장 가성비 있게 최소 보험료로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이 영상을 주위 골프 치신 분들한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